오늘 함께 나눌 복음의 말씀은 마가복음 8장 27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빌립보의 가이사랴에 있는 여러 마을로 길을 나서셨는데 도중에 제자들에게 물으셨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예수께 대답하였다. 선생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엄중히 경고하시기를 자기에 관하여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하셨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인자가 반드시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 나서 사흘 후에 살아나야 한다는 것을 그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예수께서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바싹 잡아당기고 그에게 항의하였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돌아서서 제자들을 보시고 베드로를 꾸짖어 말씀하셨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그리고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무리를 불러놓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구할 것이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이득이 있겠느냐? 사람이 제 목숨을 되찾는 대가로 무엇을 내놓겠느냐? 음란하고 죄가 많은 이 세대에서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럽게 여기면 인자도 자기 아버지의 영광에 싸여 거룩한 천사들을 거느리고 올 때에 그를 부끄럽게 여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과 우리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총과 평화가 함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에게 가득하시길 빕니다. 성삼후 16째 주일, 오늘 우리가 마주한 복음의 말씀 속에는 유명한 사건 하나가 진행됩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라고 불리는 그 사건이죠. 우리에게 익숙한 모습은 마태복음에 있는 이야기 흐름이겠지만 마태복음보다 마가복음이 먼저 쓰였기에 오늘 우리가 마주한 이 장면이 조금 더 실제의 사건과 가깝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이야기의 흐름을 잠깐 짚어볼까요? 제자들과 함께 빌립보 가이사리아에 있는 여러 마을로 길을 가던 예수는 제자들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자 제자들은 세례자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엘리야라 하는 사람들도 있고 예언자 가운데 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대답합니다.
그 대답에 예수는 한 번 더 질문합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러자 베드로는 예수에게 대답합니다. 선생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대답을 들은 예수는 제자들에게 자기에 관한 이야기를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하신 후 자신의 수난과 부활에 관하여 처음으로 언급합니다. 그 말을 들은 베드로는 예수를 바싹 잡아당기고 예수에게 항의하죠. 그러나 예수는 돌아서서 제자들을 바라본 채 베드로를 향해 꾸짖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말 하나를 하시죠. 오늘 본문 34절과 35절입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무리를 불러놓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라오려고 하는 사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구할 것이다. 이 두 가지의 사건이 연이어 벌어지는 이야기. 이 이야기가 건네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함께 말씀 속에 담긴 그 모습을 찾으러 가봅니다. 첫 번째 사건이 신앙 고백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야기 속에서 신앙 고백이 펼쳐진 자리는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지역입니다. 이곳은 기원전 20년 로마의 황제가 유대 왕인 헤롯에게 넘긴 땅이었고, 이곳에 헤롯은 흰 대리석으로 신전을 지어 로마의 황제에게 바친 곳입니다. 유대 땅 안에 있긴 하지만 로마 황제를 위한 도시로 탈바꿈한 것이죠. 그런데 이 지역은 이전에는 바알을 섬기던 곳이었고 헬레니즘 시기에는 그리스의 판신을 섬기던 곳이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곳은 시리아 사람들과 그리스 사람들이 주로 살았던 곳으로 호화롭고 풍요로운 도시였습니다. 유대 지역의 다른 도시와 비교했을 때 꿀릴 것이 없이 다 밑에 깔아두고 위에 우뚝 설 수 있는 곳, 그런 곳이 바로 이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곳입니다. 예수는 제자들과 함께 그곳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길로 가는 길목에서 제자들에게 질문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리고 그 질문에 베드로가 선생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대답하죠. 여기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세상 속에서 세상과 대립하는 사람입니다. 앞서 언급한 모습을 종합해서 한마디로 빌립보 가이사랴를 표현해본다면 세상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상의 문화, 방식, 논리를 그대로 따르며 돈과 권력을 실컷 드러낼 수 있는 곳이죠. 그런 곳을 향해 가는 길목에서 그 한가운데로 들어가는 가운데 베드로는 당당하게 고백합니다. 선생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선생님이 메시아요, 당신이 구원자입니다 하는 고백을 베드로는 합니다.
이러한 신앙 고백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세상과 대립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식을 따르지 않겠다는 굳은 의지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가 메시아요 구원자라는 고백은 다른 삶이 아니라 그 메시아가 제시하는 삶의 방식을 따라 살겠다는 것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이 고백을 한 사람들에게 자신의 십자가를 예고합니다. 구원의 방식을 그렇게 본격적으로 설명합니다. 세상의 방식과 논리가 아닌 하나님 나라의 방식과 논리를 설명합니다. 이러한 설명을 처음 듣게 되면 당연히 거부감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기준에서는 절대로 성공할 수 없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도 그래서 예수의 멱살을 잡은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예수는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세상의 방식을 따르면 안 된다고 말이죠. 그것이 바로 자신의 십자가입니다. 자기의 십자가는 자기를 부인한 자만이 짊어질 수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자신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내 삶의 주도권을 내가 쥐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려놓고 있는 것이죠. 그런 상태에서야 비로소 자기 십자가를 짊어질 수 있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짊어진다는 것은 예수께서 겪은 그 고난에 동참하며 예수의 고난을 함께 짊어지는 것이기도 하죠. 이런 모습을 가리켜서 제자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삶이죠. 이 삶은 쉽지 않은 삶입니다. 어렵습니다. 고통을 감수해야 하고 성공을 포기해야 합니다. 세상의 방식을 따라 성공하고자 하는 나를 잊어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는 그런 삶을 우리에게 요구합니다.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방식. 내가 손해를 보고 고통에 따른다 할지라도 세상의 논리를 따르지 않는 삶. 그것이 우리 앞에 놓여진 예수의 제자로 삶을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 그 삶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예수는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 각자에게 걸맞은 십자가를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또 우리의 입술과 마음으로 예수를 향해 구원자로 고백할 수 있도록 그 믿음을 허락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무대뽀로 부딪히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초대에 응하여 함께 그 길을 걸어가길 소망합니다. 그러할 때 모든 지각 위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것입니다. 아멘.